안녕하세요, 인스탁스샵입니다. 오늘은 아날로그 즉석 카메라 인스탁스 미니 구십구의 구월에 진행되는 공식 프로모션 정보를 소개해드립니다. 평소 수동 조작 기능이 있는 즉석 카메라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먼저 제품의 주요 특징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인스탁스 미니 구십구의 가장 큰 특징은 컬러 효과를 사용자가 직접 다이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총 여섯 가지의 내장 컬러 효과를 통해 필름에 직접 색감을 적용, 후보정 없이 독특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오 단계로 조절 가능한 밝기 조절 다이얼로 노출 보정이 가능하며, 사진 주변부를 어둡게 만들어 피사체를 강조하는 비네트 효과도 스위치 하나로 켜고 끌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월부터 진행되는 컬러 트립 이벤트 상세 내용을 알려드립니다. 혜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행사 기간 동안 인스탁스 미니 구십구를 이만 팔천팔백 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본 필름과는 다른 프레임 디자인이 적용된 디자인 필름 한 팩이 추가로 증정됩니다. 증정되는 필름은 별도 구매가 필요한 소모품인 만큼 실질적인 혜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미니 구십구 컬러 트립 이벤트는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두 달 동안 진행됩니다. 네이버 인스탁스샵에서 이만 팔천팔백 원 할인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인스탁스샵에 방문해서 미니 구십구 행사 상품을 보면 제품과 함께 사용하기 좋은 옵션들도 한꺼번에 패키지로 묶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선선한 바람과 함께 특별한 추억을 남기기 좋은 가을인데요. 수동 조작의 재미를 더한 아날로그 사진으로 올가을을 기록하고 싶었던 분들께 이번 프로모션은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을 더 특별한 추억으로 만들어줄 오늘의 아이템 어떠셨나요? 이번 특별 할인을 통해 부담 없는 가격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더 많이, 더 예쁘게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아래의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